네. 오늘은 무리인가 제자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책 좋아하십니까? 고마워요. 책 좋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있네요. 저도 책 읽는 거를 참 좋아하는데요. 최근에 관심 있는 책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 관심이 있어서 읽게 된 책이 있는데 그 책은 서신일 목사님이라는 분이 지은 제자인가 무리인가입니다. 이 책은, 어, 이 책은 처음 시작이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는가? 세상인가 그리스도인가? 라는 질문을 서두에 던지면서 책이 시작을 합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소속감을 분명히 하라고 합니다. 세상에 속해 있는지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지, 다시 말하면은 네 편인지 내 편인지 명확하게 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또한 이 책은 제자의 특성과 무리의 특성을 구분하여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책에 의하면은 제자는 마음을 그리스도로 채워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을 그리스도로 채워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마음을 그리스도로 채운다는 것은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예수님으로 채운다. 이 말은 내가 어떠한 생각을 하든지 내가 무엇을 결정할 상황에 있어서 예수님이라면 어땠을까? 예수님께 지혜를 구하고 예수님의 생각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예수, 어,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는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떠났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떠났던 것처럼 우리들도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어제 결혼한 신혼부부가 부모님의 울타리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정을 이룬 것처럼요. 그리고 제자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뭐라고요? 맞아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살았냐 하면은 자신의 심장을 예수님께 내어드릴 정도로 그들의 믿음은 확고했습니다. 입으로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우리의 마음이 신령과 진정으로 제자의 길을 걸어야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반면에 무리는 좁은 길을 알고 있지만 선택을 할 때는 항상 넓은 길을 선택합니다. 무리는 좁은 길이 아니라 쉬운 길을 선택합니다. 또한 무리는 기도할 줄 압니다. 하지만 그들은 야베스처럼 기도합니다. 마치 자신의 축복만을 위해서요. 역대상 사 장 십 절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이 부분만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야베스처럼 기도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축복만을 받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리는 항상 믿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선택적 믿음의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무리는 내가 필요할 때만 예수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신용카드처럼요. 여러분 신용카드 알아요? 맞아요. 필요할 때만 꺼내서 사용을 하고 우리는 신용카드가 필요하지 않으면 어디에 넣어놔요? 지갑, 맞아요. 지갑에도 넣고 주머니에도 넣어놔요. 주머니 안에 있는 신용카드 여러분 남들이 보면 있는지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맞아요. 신용카드는 작고 휴대하기 용이해가지고 주머니에 들어가 있으면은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우린 알 수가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필요할 때면은 예수님을 꺼내서 쓰는데, 예수님 잠시 들어가 계세요. 내 호주머니 안에 들어가 계세요 하면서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예수님의 생각을 묻지 않고 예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않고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우리 주머니 안에 모셔만 놓을 때가 있다는 말이에요. 무리들이 그렇게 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에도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리와 제자입니다. 오늘 본문은 정말 유명합니다. 바로 칠병이어로요. 큰 무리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고요. 제자들에게 이들을, 이 무리를 불쌍하게 생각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희들 무엇이, 무엇을 가지고 있니? 그러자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떡이 한 일곱 개 정도? 그리고 물고기가 한 두어 마리 정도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것들에게 축사를 하시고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놀라운 일이 여기서 벌어집니다. 제자들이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줄 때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었고 일곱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이곳에 모인 사람의 숫자는 약 사천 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천 명 만나보신 적 있나요? 사천 명이 한 번에 모인 숫자를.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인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사천 명은 남자만이에요. 여인과 아이가 더해진다면 그 수는 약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무리가 모여 있었는데요. 그곳에는 무리와 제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무리는 예수님과 함께 사흘을 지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흘을 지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불쌍히 여기셨고요. 이 절 함께 말씀 다시 받겠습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라고 말하고 있죠. 네. 무리는 예수님께서 챙겨주고 싶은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끝, 십 절에 본다면, 아, 구 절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흩어 보내셨습니다. 그들을 집으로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에 끝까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했던 것이 아니라 이 말씀 끝, 이 모임 끝에 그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무리는, 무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곳에 함께 있었던 곳이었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을 때 그 자리에도 있었습니다. 무리는 빵과 물고기를 먹을 때 환호했고 심지어 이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항상 예수님을 따랐던 것은 아니에요. 무리는 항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간 것도 무리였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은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우리가 지난 주일날 들었던 목사님의 말씀, 관중석 영성을 가진 사람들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무리의 모습들은 마치 관중석에 앉은 사람들처럼 좋을 때는 환호하고 못할 때는 야유하는 그러한 모습들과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관중석 영성을 갖는 것이 아니라 선수의 영성을 갖기를 원합니다. 멀리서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발로 뛰고 함께 뒹굴고 영광의 순간을 함께하는 선수의 영성을 갖기를 바랍니다. 선수는, 선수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선수는 감독의 지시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훈련뿐만이 아니라 식사까지도 지시를 받는다고 합니다. 제자는 걱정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의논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마음의 문을 열고 대화할 수 있었던 대상이 바로 제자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에 제자들은 인간적인 욕심으로 따랐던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제자들이 가진 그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삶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목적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자는 빵을 가지고 오라고 하면은 예수님께 빵을 가지고 왔고요. 물고기를 가지고 오라고 하면은 물고기를 가지고 왔으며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무리에게 나누어주라 했을 때 이 제자들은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었습니다. 우리들도 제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 좋겠습니다. 또한 제자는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라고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보는 것을 같이 바라봤고 예수님이 가는 곳에 같이 걸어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아무나 제자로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 예수님 가르쳐 주세요라고 찾아온 사람들을 예수님은 제자로 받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손수 뽑았습니다. 제자들을요.
오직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직접 뽑으셨습니다. 직접 부르셨습니다. 직접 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이 말씀에 베드로는 자신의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준비를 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우리가 이곳에서 말씀을 듣는 것, 하나님을 믿고 하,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그냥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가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제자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언제든지 순종할 수 있으며 언제든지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청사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제자 중에 한 명입니까? 아니면 무리 중에 한 명입니까? 여러분은 경기장에서 뛰는 선수입니까? 아니면 경기를 관람하는 관객입니까? 우리의 영성이 선수와 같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그래서 제자의 삶을 닮아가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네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네 눈이 보기에는 어떠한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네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교육사님들과 사역자님들과 부모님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